자, 여기는 토요타 컬렉션이에요. 토요타에서 모아놓은 차들, 유럽에서 모은 차들 70여 대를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박물관이 아니고 컬렉션이라 여기 있는 차들 전부 다 도로로 나가서 달릴 수 있고요. 이렇게 번호판들이 붙어 있죠. 이 차 굉장히 예쁘죠. 토요타 셀리카 GT입니다. 1973년에 만든 차고요. B 필러가 없고 창문이 크게 개방되는 게 특징이에요. 여기에 앉아볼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한번 안에 들어가 볼까요? 우와! <laughs> 야, 이거. 무려 52년 전에 이런 차를 만들었다는 거죠. 52년 전에 자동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동글동글한 계기판들, 이런 것들이 특징이고요. 여기에 오, 시거 소켓이 여기 있네. 그리고 변속기 이렇게 돼 있고요. 시계도 붙어 있습니다. 오, 이 작은 사이드 미러로 뒤를 보는 거죠. 와, 바닥에서 야, 이거 한 뼘도 안 되고요. 불과 손가락 하나 정도? 야, 바닥이 너무너무 낮네.